코로나 팬더믹으로 우리나라는 큰 변화를 겪고 있다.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2020년부터 대면 서비스업의 폐업률은 80%를 넘어서는 상황이다. 이러한 폐업률은 금리와 크게 연관이 있으며 최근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의 여파로 부동산 시장까지 흔들리고 있다. 불패의 부동산으로 불리던 서울의 아파트 시가총액은 6월과 10월을 비교할 때 12조 원이나 감소하며 시민들의 주머니를 묶어두고 있는 어려운 상황인 것이다. 이러한 시점에서 오픈한 지 1년 만에 정리수납 업계의 상위권으로 진출한 특이한 업체 정리퀸윤대표 마침표 정리퀸윤 대표의 윤미정 대표이사는 남다른 경영 철학과 원칙으로 1년간 경영을 해왔다. 대부분의 업체들이 가격 후려치기로 경쟁을 하는 상황에서 그러한 인식을 버리고 새로운 관점으로 승부를 본 것이다. 7년 이상 경력에 더욱 실력 있는 전문가들을 고용하여 보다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였다. 1일 1고객제를 바탕으로 다른 정리 수납업체들은 기피하는 공간 재배치, 가구 재배치를 진행하였으며 정리 수납 후에도 홈스타일링을 통하여 그 완성도를 높이는 작업을 진행하였다. 정리 후에 발생되는 쓰레기 배출까지 모두 도맡아 처리하는 것은 기본. 그렇기에 정리퀸윤 대표를 이용한 고객들이 단순한 만족을 넘어 감동 어린 후기를 남기는 것이다. 모델 같아 보이는 정리퀸윤 대표의 윤미정 대표이사의 팔과 손에는 언제나 잔 상처가 있다. 언제나 일선에서 팀원들을 지휘하며 고객들과 현장에서 소통하기 때문이다. 업계에서 경계하는 신흥강자라는 타이틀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 남다른 정성과 공격적인 마케팅을 기반으로 보다 어려운 길을 걸어왔기에 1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고객들에게는 물론 업계에도 그러한 실력을 각인시킬 수 있었던 것이다. 이외의 자세한 내용은 정리퀸윤 대표의 네이버 블로그 검색을 통하여 확인 가능하다. https blog naver.com 정그리퀸윤.